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경제적 통찰력을 길러주는 경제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2020년 12월 14일 경제아카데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예산을 많이 늘리면 경기가 나아질까라는 제목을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족이 생활을 하는데도 나름의 계획을 갖고 씀씀이를 조절합니다. 가장이 벌어오는 수입으로 적당한 집에 거주하며 먹고 입고 자녀의 교육비를 지출하곤 합니다. 1년 단위의 연봉을 기준으로 다달이 받는 월급을 다 생활비로 쓰는 게 아니라 일부는 노후를 위해 저축하고 몇 달 동안 조금씩 따로 모아둔 돈으로 여행을 가기도 합니다. 때로는 더 큰 집으로 이사가기 위해 거액의 빚을 얻은 뒤 매달 일정액의 원리금을 상환하기도 합니다. 나라의 살림도 마찬가지입니다. 국민으로부터 걷어들인 세금을 바탕으로 국가 공동체를 유지하기 위해 국방비를 쓰거나 행정서비스 비용을 지출합니다. 경제 성장을 뒷받침하기 위해 연구개발에 거액을 쓰기도 하고 KTX처럼 대규모의 국책사업을 위해 몇 년 동안 매년 일정 금액을 투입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정부의 돈을 마련하고 사용하는 활동, 정부의 살림살이를 재정이라고 합니다. 재정은 돈을 마련하는 재정 수입과 돈을 사용하는 재정 지출로 구성되는데 한 해 동안의 활동을 기준으로 이루어집니다. 정부가 매년 9월 정기국회 첫날 제출하는 예산은 다음 해의 수입과 세출을 동시에 재정 세출 등 재정활동 계획입니다. 전년도의 재정활동 결과는 정기국회 시작 전에 결산으로 확정되는 것이 원칙입니다. 지난 2일 국회를 통과한 내년 예산안은 558조 원으로 원래 예산인 45조 원래 예산안보다 45조 7천억을 늘렸습니다. 매년 내년 한 해 동안 정부는 558조 원을 쓰겠다는 의미이며 그만큼 국민으로부터 세금을 걷거나 세금만으로 충당하기 어려우면 국채를 발행해 조달해야 합니다. 전년 대비 예산 증가율이 7% 넘는 슈퍼 예산은 내년까지 4년째 편성되는 것입니다. 정부의 씀씀이가 커지면서 내년도 세금 수입만으로 충당하기는 어렵자 93조 5천억의 국채 발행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이에 따라 내년 말 기준 국가 부채는 956조 원으로 내년 국내 총생산 GDP 대비 국채 비율은 43%로 원래 추정치 43%보다 3.4포인트 높아지게 됩니다. 가계도 마찬가지만 정부도 당해년도에 벌어들인 세입만큼 지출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기업도 빚이 많으면 파산하는 것처럼 나라 곳간이 비어 재정수지 적자가 계속 쌓이면 국가 부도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신종 코로나 감염증과 같은 위기 상황에서 정부 재정의 적극적인 역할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내년도 예산에 어떻게 짜고 어떤 그 의미가 무엇인지 알아봅시다. 용돈도 나라 살림도 재원은 한정. 제1원칙은 예산의 제1원칙은 효율 배분입니다. 재정활동을 위해 정부가 쓰는 돈, 결국 국민에게 걷어들인 세금입니다. 새해는 558조 초슈퍼 예산, 문정부 핵심 과제 그린 뉴딜의 8조, 한정된 재원 분배하는 것은 모든 경제활동의 영원한 과제가 되겠습니다. 경기 부양, 적자 재정, 균형 재정, 케인즈와 세이의 선택. 예산은 국민들이 돈을 쓰는 것입니다. 본질적으로 대리인의 문제가 발생, 정책 방향은 이익 집단의 포획, 인기 영합으로 흘러가기 쉬워. 케인즈와 세이의 대립처럼 예산 편성 효과는 계속 논란이 되고 있을 것입니다. 정부가 지닌 태생적인 성격. 정부는 가계, 기업과 매우 다른 성격의 하나를 가졌습니다. 가계와 기업은 직접 돈을 벌지만 정부는 자기가 돈을 벌지 않습니다. 우리는 수업 시간에 가계는 노동임금으로 생계를 꾸려가고 기업은 생산과 판매를 통해서 돈을 번다고 배웠습니다. 그렇다면 정부는 세금을 많이 걷거나 돈을 찍거나 빚을 내서 돈을 씁니다. 이 말인즉슨 가계와 기업, 자기가 벌어서 쓰기 때문에 돈을 아껴 쓰려고 합니다. 어려울 때는 소비를 줄이고 여유 있을 때는 저축을 합니다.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정부는 돈을 아껴 쓰고 저축해야 할 인센티브도 없습니다. 정부는 관리들의 돈이 아니라 남의 돈, 즉 국민의 돈을 씁니다. 만일 정부가 돈 관리를 돈으로 운영된다면 아껴 쓸 것입니다. 주인은 자기의 것을 아끼지만 주인을 대신하는 사람들은 별로 신경 쓰지 않는 이치와 같습니다. 공무원들도 자기 이익을 위해서 일합니다. 정부 예산이 늘어나는 날수록 국가 부채도 증가했다는 것은 시사한 바가 컸습니다. 예산이 늘어난 이유는 공공선택론으로 설명하는 경제학자도 있습니다. 제임스 부캐넌과 고든 블럭은 같은 학자는 공무원들도 공익보다는 자기 이익에 따라 일하는 경향이 강하기 때문에 정부의 각 부처들은 돈을 많이 쓸 수 있기를 바란다고 했습니다. 이 때문에 사업계획과 예산액을 늘린다는 것은 공무원 수가 줄어들지 않고 늘어나기만 하는 이유를 공공선택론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경제학적으로 케인즈냐 세이냐에 따라서 정부 예산을 보는 시각도 달라집니다. 케인즈는 정부의 돈을 쓰기를 매우 중시합니다. 경기가 나쁠 때에는 정부가 적자를 감수해서라도 재정을 투입하면 유효 수요를 창출할 수 있다고 봅니다. 케인즈는 반대자들은 재정 투입으로 경기가 나아질 수 있다는 것은 착시 현상입니다. 돈을 투입해서 경기가 나아진다면 지구상에 가난한 나라가 없을 것으로 라고 비판합니다. 세이는 경제를 잘 살리려면 생산 즉 공급을 늘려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공급이 수요를 창출한다는 세이 법칙은 A 재화를 생산하려면 A 재화의 수요가 저절로 늘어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A 재화가 생산하려면 C, B, B, C, D 재화의 생산이 늘어나 경제가 늘어난다는 의미입니다. 조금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복지, SOC, 건설, 국방, 해마다 커지는 나라 살림, 내년 예산도 45조 늘어 558조 초 슈퍼.